운전자의 교통사고 확률 네모 때문에 높아진다. 네모에 들어갈 말은 과연 뭘까요? 정답에 도전하실 분 손 들고 대답해 주세요.
시력 저하요.
시력 저하.
나이가 들면 아무래도 눈이 안 보이니까요.
맞을 것 같아요.
그것도 얘기가 되죠.
아, 치매 아닐까요?
치매. 네.
최근에 시장을 돌진한 저 운전자가 치매 치료를 중단했다고 그러더라고요.
아, 치매인가 보다. 아, 그러네. 치매.
또 다른 분.
저는 저혈당일 것 같아요.
와, 그것도 일리가 있네요.
그럴 수도 있겠네요.
네.
저혈당으로 인해서 의식을 잃어서 교통사고가 나기도 한다고 들었거든요.
와, 다들 정말 일리가 있는 정답을 말씀해 주셨는데 과연 오늘의 주제 퀴즈의 정답은 뭘까요? 공개하겠습니다.
왜 뭐야? 왜 뭐야?
정답은
어머.
관절염.
하나도 못 맞췄네요, 우리가.
하나도 못 맞추셨어요.
관절염?
너무 의외인데 운전할 때 관절염이 예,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?
맞아.
사고 확률이 왜 높아지는 것일까요?
네, 이렇게 나이가 들수록 운전자의 교통사고 원인은 뭐 다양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이제 흔히 이야기하는 급발진이 원인일 수도 있고요. 뭐 인지 기능이 떨어지는 치매, 뭐 의식을 순간적으로 잃게 되는 저혈당, 또 우울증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데요. 미국의 한 연구에서 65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분석을 해봤더니 관절염을 앓는 운전자가요, 관절염이 없는 운전자에 비해 교통사고를 일으킬 확률이 20% 높았다고 하는데요. 네, 실제로 1년 동안 일어난 노인 운전자 사고 중에서요, 관절염을 앓는 운전자가 이 사고를 낸 비율이 48.6%였다고 합니다.
와.
네, 그 이유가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. 이 관절 통증이 반응 속도를 느리게 하기 때문입니다. 무릎 관절염이 다리 근육의 반사신경을 억제하게 되고 이 때문에 주행 능력이 손상된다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위급한 상황에서 이 빠른 대처를 해야 되는데 이게 힘들어지는 거예요. 실제로 한 연구에서 실험을 해봤더니 무릎 골관절염이 있는 사람의 경우에 제동거리, 즉 브레이크를 밟고 완전히 멈추기까지의 거리가 대조군에 비해서 3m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.
야, 이 관절염이 운전에까지 영향을 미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이 사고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고 하니까 이 경각심을 늦춰서는 안 되겠네요.
관절염에 대한 경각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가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. 국내 퇴행성 관절염의 환자 수가 2023년 기준으로 약 433만 명을 넘어섰습니다. 그 중에서도 2019년에 발표된 60대의 병원 내원 현황을 보면 이 땡땡으로 병원을 찾은 환자보다 관절염 환자가 약 2배나 더 많았다고 하는데요. 자, 바로 이것은 감기입니다.
감기보다도 관절염 내원 환자 수가 2배가 더 많았다는 거죠. 또 우리나라의 평균 기대 수명이 약 83.5세인데 만약 60대에 관절염이 걸렸다면 20년 이상을 관절염에 시달리면서 살 수도 있는 겁니다.
손원수 씨가 지금 한 40대 중반이죠?
예. 아니, 제 연예인 나이를 그렇게 공개를 하시면. 예, 예, 그렇습니다. 예, 예, 예. 예.
손원수 씨도 이제는 좀 관절염에 신경을 써야 될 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네. 아직 젊은데?
인간의 이 연골은요, 이 40대만 넘어도요, 이 마모가 가속화되기 시작합니다. 실제 40대 이후부터 90%가 연골의 손상을 겪는다는 통계도 있거든요.
아, 안 그래도 제가 진짜 요즘 그 육아 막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. 관절통이라고 처음 느끼고 있습니다, 지금.
그래요?
이게 너무 걱정돼요, 지금.
자,